이번엔 전품목 3,000원 시작합니다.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 참 예쁘죠? 가브리엘. 그 다음에 칼리바다. 칼리바다도 이렇게 같이 자라면서 때깔이 틀립니다. 칼리바다. 여기 칼리바다 철화도 보이네요. 갤럭시입니다. 갤럭시. 그리니입니다. 그리니. 그리니도 하나로 크면 이렇게 큽니다. 자구들 이렇게 많이 있다 보면은 모두가 줄어들죠. 그린 아이스입니다. 그린 아이스. 아주 털복숭이죠. 그린 아이스. 옆에 또 그린웹, 그린웹입니다. 또 이렇게 비슷하면서도 또 이렇게 다릅니다. 이것도 털복숭인데 그린 아이스, 그린웹. 길람스입니다. 길람스라고 하죠. 길람스. 길람스도 아주 짱짱합니다. 벌써 이렇게 가시 찌르듯이 짱짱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어집니다. 무늬꽁의 비름입니다. 무늬꽁의 비름. 다이크입니다. 다이크도 이렇게 풀에 넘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크랩입니다. 가브리엘하고 비슷하면서도 또 틀립니다. 다크랩. 도미닉스입니다. 도미닉스도 차고 지금 이 포트에서는 이게 한정적이라 덜 거지, 이것도 상당히 많이 큽니다. 레드뷰티입니다. 지난해 포트 중에는 묵은 거. 묵은 거는 아주 자구들을 많이 살고 있죠. 여러 개씩. 레드뷰티가 상당히 이것도 개성 있고 참 예쁜 품종입니다. 여기 또 자구들 이렇게 또 달아있는, 그죠? 레드뷰티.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도 풀에 아주 빡빡하게 넘치게 심어져 있습니다. 잘 이렇게 번식하고 있습니다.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 로즈마리도 자세가 단정하죠. 바로 이어서 로즈붕황. 로즈붕황. 바로 띄어서 루비포트. 저는 이렇게 가격순 가나다로 이렇게 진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시면은 가나다로 쭉 지나갑니다. 이름 찾으실 때 가나다 순 오면 그 영상에서도 그 가나다 순이니까 찾기가 좀 수월하실 겁니다. 루비포트. C 리틀입니다. C 리틀. 또 칼칼임 계통이죠. C 리틀.
마무레이튬입니다. 마무레이튬도 모주 하나는 크고 자구 다른 거는 또 약간 더 적을 수 있고. 모스로즈입니다. 모스로즈도 참 색깔 오묘한 색감이죠. 모스로즈. 문어입니다. 아주 문어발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포장할 때도 참 애먹습니다. 문어. 버지니아입니다. 버지니아도 묵은 자구에 찻자구들이 잔뜩 나오고 있죠. 베드비어입니다. 베드비어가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베보넨세입니다. 베보넨세. 브론즈입니다. 브론즈. 화사한, 여기 또 화사한 블루라이트입니다. 블루라이트도 좌우다리 쭉쭉 뻗어나갔죠. 블루라이트. 멀베리 와인입니다. 멀베리 와인. 이어서 피루. 피루도 어느 정도 여기 보시면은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집니다. 참 때깔 입을 때죠. 빅레드입니다. 빅레드. 이거는 때깔이 더 변한 거. 이거는 아직 덜 변한 거. 이거는 빅슬리퍼. 빅슬리퍼도 별도로 크면은 크게 크는데 포트상 이렇게 더 크게 클 수가 없습니다. 바로 맨하탄입니다. 맨하탄. 맨하탄도 키 큰데도 차고다리 잔뜩 나오고 얘도 차고가 잔뜩 나오고 있습니다. 맨하탄 삼색비라고 하죠. 이거는 홍학사춘 홍학 송학입니다. 송학. 이것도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세네카입니다. 레네카라고도 하죠. 세네카. 이것도 색감이 특이한 바위솔. 아데레이드입니다. 아데레이드. 자구다리 잔뜩 나와있죠. 바로 이어서 아로스입니다. 이것도 9cm 포트에 꽉꽉 넘칩니다. 지난해 차구에 또 올해 또 차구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로스. 아로스엔 동왕입니다. 올해 차구들이 나오면서 이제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분이 넘쳤습니다. 바로 이어서 아만다. 아만다. 아멜룽가입니다. 아멜룽가도 색깔 좋죠? 아멜룽가. 또 난징은 아페트론입니다. 아페트론. 아페트론도 여기 하나짜리.
아폴로조 플로고입니다. 아폴로조 플로고가 키가 어떤 건 꽁충하게 올라온 거였는데 마디게 잘 컸습니다. 예? 자구들도 잔뜩 나오고 있고요. 아폴로조 플로고, 바로 알리오니. 알리오니도 이것도 9cm 포트, 9cm 포트에 지금 분에 꽉꽉 찼죠? 네네, 솔방울과입니다. 바로 이어서 애터미. 애터미는 추운 지방에서는 잘 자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애터미. 어글로우입니다. 어글로우. 에메랄드 자이언트입니다. 에메랄드 자이언트. 크죠? 엠버그린입니다. 엠버그린도 지난해 자구들이 꽉 찼습니다. 엠버그린, 올해 자구들은 나오려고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연정입니다. 아주 몇 년 동안 이쁨 받았던 연정. 연정도 이렇게 자구들을 잘 예쁘게 잘 달았습니다. 이 인재연화하고 정선연화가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두 포트씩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인재연화, 정선연화. 이거는 이제 포트 작업에서 올 여름 지나면 또 출시됩니다. 우던스던입니다. 우던스던이 아주 때깔 거무질 하면서도 거무줄이 많으면서도 아주 때깔이 기가 막혔는데 많이 옅어졌습니다. 우던스던. 왕관입니다. 왕관. 시 윌리엄입니다. 시 윌리엄. 바로 옆에 유토피아. 같이 있다 보니까 둘이 이렇게 비슷하게 보입니다. 유토피아가 좀 색깔이 약간 더 붉은색이 더 남아 있습니다. 유토피아. 제노비아입니다. 제노비아. 바로 이어서 조비바바. 조비바바에 별도 이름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3,000원 되겠습니다. 조젯입니다. 조젯. 바로 이어서 주얼리. 얘들도 이 순간에는 똑같아 보이네요. <laughs> 조젯, 주얼리. 어느 순간 이렇게 일순간 똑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만 별도의 품종입니다. 주얼 케이스입니다. 주얼 케이스도 이렇게 오모한 색감입니다. 아직 때깔이 덜 변한 거, 이거는 변한가. 쭈미입니다. 쭈미. 체리입니다. 체리도 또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을 잘 유지하고 있죠. 바로 이어서 초이스. 초이스가 지난해 자구들이 이렇게 분에 넘치게 꽉 차버렸습니다. 해자구가 지금 그 틈새를 이렇게 비집고 나오고 있네요. 초이스. 초이스가 잎장이 동글동글하니 다른 거는 길게 쭉 나오는데 이거는 이런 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코코플래넬입니다. 코코플래넬. 코코플래넬도 자고 초록자 있죠? 이어서 탐보라입니다. 탐보라도 이렇게 용암색으로 아주 아름답게 있습니다. 탐보라 역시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발키리 토네이도입니다. 발키리 토네이도. 바로 넘어갑니다. 크라머스 스핀나드입니다. 9cm 포트거든요. 왕거미줄보다 더 크죠? 그리고 이렇게 줄친 것도 아주 예술적으로 줄쳐져 있습니다. 네, 크라머스 스핀나드 역시 3,000원 되겠습니다. 또 왕거미줄하고는 또 틀립니다. 더 큽니다. 크면서 이렇게 더 이렇게 거미줄이 진짜 잘 쳐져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윙클레드입니다. 트윙클레드도 분에 꽉꽉 찼죠? 큰 팝창입니다. 큰 팝창. 펄품입니다. 바위솔 종류도 엄청나게 많죠? 펄품이나 큰 팝창 같은 거는 가격이 제가 확 내린 겁니다. 올해부터. 페루입니다. 페루 알리오니하고 똑같다고 하거든요. 보니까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분이 이것도 9cm 보트에 이렇게 꽉꽉 넘치게 있습니다. 페루 알리오니 같이 있습니다. 이거는 포트레드 와인입니다. 완전히 와인 색깔, 색감 잘 나왔죠? 포트레드 와인. 피그니즈입니다. 피그니즈도 네, 철철 넘치게 있습니다. 피핀철화입니다. 피핀철화. 바로 이어서 필리오세움입니다. 필리오세움 하이디펠러입니다. 하이디펠러도 참 개성있게 생겼죠. 제가 올해 이 모주도 팔면서 이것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하베르보이입니다. 하베르보이도 아주 자구 많이 달았죠? 하베르보이 바로 이어집니다. 홍빌입니다. 홍빌. 커피입니다. 커피도 포트가 다 넘쳤는데 이것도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또 가을에 돼야 또 제 또 재배 키운 게 나옵니다. 또 이제 우리 토종바위솔의 또 계절이 이제 됐죠? 강화 좀바위솔입니다. 강화 좀바위솔. 그 다음에 바로 만홍입니다. 이거 다 지금 현재 다 9cm 포트입니다. 이거는 만홍도 꽉꽉 찼죠? 자구다리. 바로 이어서 목바위솔. 목바위솔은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문경 좀바위솔 8cm 포트입니다. 문경 좀바위솔. 바로 부안 좀바위솔. 부안 좀바위솔은 이거는 9cm 포트.
보령 좀바위솔, 이것도 역시 8cm 포트 되겠습니다. 부안바위솔입니다. 부안바위솔도 씨앗으로 발아하기 때문에 새끼를 치지 않죠. 부안바위솔 역시 8cm 포트. 지리좀입니다. 지리좀 역시 8cm 포트. 바로 이어서 정읍 좀바위솔입니다. 이거는 9cm 포트. 화면상으로 봐도 좀 포트 구분이 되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성모좀입니다. 성모좀. 저도 이거 이렇게 키우는데 몇 년, 이렇게 적응하는데 몇 년 걸렸습니다. 아직도 좀 적응이 덜 된 것 같습니다. 밖에서 이런 석부작 같은 데라든가 화분에 있는 거고, 포트는 또 이렇게 키우는 방식이 좀 틀립니다. 설악 좀바위솔입니다. 이것도 8cm 포트. 8cm 바로 이어서 소백 좀바위솔. 소백 좀바위솔 역시 8cm 포트. 바로 이어서 왕산 좀바위솔. 지금 자구 어마어마하게 자랐죠? 왕산좀 역시 8cm. 바로 이어집니다. 여수바위솔입니다. 여수바위솔 8cm 포트. 우리 식용화송입니다. 아까 청화송하고는 또 틀리죠? 식용화송 9cm 포트. 진주바위솔입니다. 제가 지금 저쪽 농장에 많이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돌 갖다 놨습니다. 리필해야 되겠습니다. 진주바위솔, 제주 좀바위솔. 원래 제주바위솔이라고 왔는데 가만히 보니까 새끼 치는 거 보니까 좀바위솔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충주 좀 역시 8cm 포트입니다. 충주 좀바위솔. 바로 이어서 포천 바위솔입니다. 포천 바위솔도 농장에 많이 있습니다. 포천 바위솔. 자, 이상으로 지금까지 3,000원 영상 둘러봤고요. 이렇게 직접 방문하시면 서비스도 왕창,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로 구입하시고, 택배는 제가 서비스를 한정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